오늘도 여러분을 미래의 새로운 모빌리티 세계로 안내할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이 차량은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가족형 공간, 스마트 비즈니스 플랫폼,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전체를 바꿔놓을 혁신적인 이동 수단입니다. 이천이십육 지크르 MIX 밴, 지금부터 여러분의 상상 속 완벽한 전기 밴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다시 정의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Th AUTO Review입니다. 최신 자동차 트렌드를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채널, 오늘도 기대 이상으로 완성도 높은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에스엔디 지크르 MIX 밴이 왜 의로 전기 밴 시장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 모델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지크르 MIX 밴의 첫인상은 기존의 어떤 밴과도 전혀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미래적이며 스마트하면서도 디자인적으로 매우 정교하게 완성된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부드럽게 이어지는 엘이디 라이트 strip이 자리 잡고 있어 야간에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라인 하나하나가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어 바람을 미끄러지듯 통과하는 유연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밴이라고 하면 둔하고 단순한 차량이라는 이미지가 있지만 지크르 MIX 밴은 그 모든 고정관념을 무너뜨립니다. 유리 면적이 넓어 개방감이 극대화되며 플랫한 프론트 디자인은 전기차만의 전위적인 스타일을 강조합니다. 테슬라나 비와이디 같은 경쟁 브랜드와 비교해도 지크르 MIX 밴만의 독창적인 미래 감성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측면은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길고 매끄럽게 이어지는 슬라이딩 도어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라도 탑승하기 편리하도록 설계되었고 차체 전체가 하나의 유려한 조형처럼 이어져 있어 도심에서도 패밀리 여행에서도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다목적 전기밴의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휠 디자인은 공기 저항을 줄인 에어로 스타일로 구성되었고 둥근 형태와 매끄러운 패턴이 차량의 미래적인 분위기를 한층 강화합니다. 차체 높이는 밴의 장점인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주행 안정성을 잃지 않도록 균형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후면 디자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Full wide rear 엘이디 light bar는 전면 디자인과 정확하게 연결되는 시각적 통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tailgate는 짐을 싣고 꺼내기 편리하며 레이저 커팅으로 정교하게 마감된 Zeekr 로고는 브랜드의 고급스러운 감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크르 MIX 밴은 가족형 차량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넓고 탁 트인 공간이 운전자를 맞이합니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이어지는 넉넉한 공간감은 기존 어떤 밴에서도 느끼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인테리어의 핵심은 바로 모듈형 구조입니다. 좌석 하나하나가 필요에 따라 회전하거나 이동하거나 접혀 패밀리 모드, 업무 모드, 휴식 모드 등 다양한 방식으로 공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 이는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지크만의 고해상도 유아이는 운전자뿐만 아니라 뒷좌석, 승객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음성 명령 기능은 한 단계 진화했으며 실시간 연결되는 스마트 컨트롤 시스템은 각 좌석의 온도, 조명, 통풍, 오디오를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중요한 안전 기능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아이들의 탑승과 하차를 감지하는 스마트 센서, 차량 주변의 삼백육십 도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 보행자와 자전거를 자동으로 감지해 반응하는 보호 기능 등 전기밴 시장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안전 철학을 담았습니다. 지크르 MIX 밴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주행 성능입니다. 전기차 플랫폼 기반으로 제작된 이 차량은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 감성을 제공합니다. 고출력 모터는 큰 가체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가속력을 보여주며 패밀리카 특유의 무거움 대신 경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 역시 길어졌으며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해 장거리 여행 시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승차감은 매우 안정적이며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 아이들이 차 안에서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소음 차단 능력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Zeekr 브랜드는 정숙성을 강조하기 위해 도어 구조, 차체 패널, 하부 프레임까지 모든 부위를 재설계했습니다. 주행하는 동안 실내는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있는 것처럼 조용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탈 것이 아니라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낼 수 있는 공간이며 작업 환경에서 업무 효율을 높여주는 이동식 사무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Zeker mix van een.
전기차 시대에 이동하는 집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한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대비 가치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비 구십, 이큐비, 아이디버즈 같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Zeekr MIX 밴은 정교한 디자인, 넓은 실내 공간, 전기차 효율성, 그리고 놀라운 편의 기능까지 동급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패밀리카로, 캠핑카로, 비즈니스 밴으로, 아니면 스마트 이동형 사무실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지크르 MIX 밴, 과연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점이 가장 깊게 와닿았나요? 독창적인 디자인, 넓은 공간 구성, 첨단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실내 활용성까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포인트를 알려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에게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Th AUTO Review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새롭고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